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 김해뉴스 최송아입니다. 박동진 Good개발그룹 회장이 김해시 삼계동에 김해정책연구소를 열고 정치행보를 공식화했습니다. 이날 개소식 축하를 위해 지역 정재계 인사들과 시민들 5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줬으며 개소식에서는 연구소를 이끌어 나갈 지역별, 직능별 집행위원 위촉식이 있었습니다. 박 회장은 김해 진영 토박이로 부동산 개발 사업으로 성공한 뒤 진영공익장학재단을 설립해 지역 학생들을 위한 장학사업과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공헌활동에 앞장서온 인물로 현재 국민의힘 중앙당 후원회 회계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 박 회장은 이날 개소식에서 소중한 김해시민 한 분 한 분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먼저 듣고 행동하는 바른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연구소 문을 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김해정책연구소에서는 김해 현황이 참 많습니다. 어려운 부분 현황에 그 현황 하나하나를 잘 풀어서 우리 시장이 홍태용 시장께서 김해를 살기 좋은 김해 그리고 살고 싶은 김해를 만들 수 있도록 많이 서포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